내가 비밀로 하려고 어? 숨기고 있었는데 그 노래 틀면 안 되죠? 아, 정말 저는요, 어, 일단 처음에 했던 곡이기도 하고 또 다시 한번 마지막에 이렇게 하나 하면 또 어떤 느낌일까 싶어가지고 네, 그 곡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한번 해볼게요. 부끄러우네요. 저 지금 너무 떨려요. 아, 또 평가하는 것 같아요. 나 어떡해.
슈퍼보트지.
Yeah, yeah. One, two, three, yeah. If you wanna pretty, everyone pretty. 안 된다는 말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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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f you wanna pretty, everyone pretty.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 Yeah, yeah. Yeah. 안녕하세요. 저는 반짝반짝 빛나는 눈망울 우유들의 큐티 섹시 모찌모찌 현주입니다. 포기는 no! 우유를 사랑하는 마음에 반짝반짝 빛나는 매력으로 우유를 사로잡는 저 현주 예쁘게 지켜봐주세요. Yeah. Pretty girl, pretty girl. 그냥 그진 않을 거죠. Beautiful girl, beautiful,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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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Come on, beautiful girl. Yeah, yeah. Yeah. If you wanna pretty, everyone pretty. 안 된다는 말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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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f you wanna pretty, everyone pretty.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 Yeah, yeah. 와, 나 너무 부끄럽지만 너무 고맙고요. 예, 슈퍼보트. 아, 네, 저희 우유 이거 마지막이지만 처음에 했던 마음 그대로 저희 앞으로도 처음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마지막 아니고 처음이라는 생각으로 어, 계속해서 함께 앞으로 나아갑시다. 항상 고맙고요. 언제나 제가 제일 많이 사랑해요.
내가 더 사랑하는데.
울지 마! 아 진짜 내가 울지 말라 해서 안 울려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너무
울어라.
네, 너무너무너무너무 아휴, 너무 사랑해요. 정말 너무 고마워요. 예. 창피해.
어디 가요?